투자 실패와 성공 에피소드 일. 오늘은 제가 과거 경험했던 투자 실패 사례와 거기서 얻은 교훈 등을 얘기해 볼게요. 이 코너에서는 제가 친한 친구한테 얘기하는 식으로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존댓말이 아닌 바, 편한 반말투로 편하게 얘기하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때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 그때쯤이었을 거야. 투자자들을 힘들게 했던 미중무역전쟁이 트럼프 대통령의 일 단계 합의 체결 소식으로 주식시장에도 오랜만에 온기가 돌고 한 한 달 걸쳐서 반등이 강하게 나왔을 때였어. 이때 투자 성적도 다시 회복되고 뭐 좋은 소식들 들려오고 해서 기분 좋게 새해를 맞이했지. 그런데 이천십구 년 십일월 때쯤 중국 우한에서 전염병 환자가 발생했다는 뉴스를 들었었고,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되고 나니까 한국에서도 확진자가 발견이 됐다라는 뉴스를 봤어. 근데 주식시장에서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더라고. 나도 이게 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고. 근데 그 뒤에 알다시피 전 세계로 이게 번져나갔고 급속하게 번져나왔지. 그리고 대량의 확진자 사망자를 발생시켰고, 이로 인해서 대부분 나라가 문을 걸어 잠그고 락다운에 들어갔어. 주식시장 분위기가 급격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더니 주식시장도 슬슬 빠지기 시작했어. 이게 아마 이월 초중순 때였을 거야. 그러다가 미국 확진자 급증 소식과 유럽 확진자 급증 소식 등으로 금융시장이 급락을 거듭하기 시작했어. 그게 아마 이월 중순 말 이때쯤일 거야. 평소 나는 내가 투자 공부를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을 했고, 나름 위기 상황이 닥치면 냉정하게 대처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건 내 착각과 오만이었어. 매일 들려오는 부정적인 뉴스에다가 전 세계 모든 전문가들이 나와서 경기 침체, 금융위기, 대량 실업, 대량 파산, 엄청 심각한 얘기만 할 뿐이었거든.
이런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나도 흔들리게 되더라. 연일 엄청난 변동성에 지난 몇 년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계속되는 급락으로 이미 내 마음의 평정심은 없어져 버린 지 오래였고 온통 불안과 공포에 사로잡혔지. 계좌 금액이 매일 뭉텅이로 줄어드는 걸 보면서 피가 마르고, 아, 진작 팔고 좀 현금을 가지고 있을걸, 또는 아, 진작 수익을 실현을 할걸, 좀 더 안전한 자산에 많은 배분을 해놓을걸, 이런 후회와 자책으로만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 그 많던 자신감이 온데간데 없어져 버렸지. 그러다가 결국 하지 말아야 될 실수까지 하게 됐어. 그 당시 문제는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경제 봉쇄도 문제였지만 급락하는 유가도 문제였어. 사우디와 러시아 간의 정치적 갈등으로 서로 대립하면서 연일 내려가는 유가를 거의 방치하다시피 했지. 유가는 급락하는데 서로 증산하겠다, 이런 얘기하고 있었거든. 그런 상황에서 나는 관심을 가져야, 관심을 가져야 하지 말아야 될 곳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 참고로 그 당시 내 포트폴리오는 이 년 넘게 내가 공들여서 만들어 온 거였거든. 미국 중기국채 십 퍼센트, 미국 장기국채 이십 퍼센트, 현금 오 퍼센트, 나머지 주식 육십 퍼센트 정도였어. 주식은 인덱스 이티에프가 절반 정도 차지했고 나머지는 대형 우량주 위주였어. 근데 그 운명의 날이 다가왔지. 그 너도 알다시피 그 한 친구 있잖아. 주식 얘기 좋아하는. 그 친구와 술 한잔 하면서 어느 날 여러 얘기를 하는 중에 그 친구는 지수 인버스 레버리지 이티에프랑 유가 인버스 레버리지 이티에프, 그리고 미국 변동성 지수, 일명 공포지수라 불리는 빕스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투자해서 상당히 많은 돈을 벌었다고 막 자랑을 하더라고. 그러면서 술 한잔을 사더라고, 나한테. 그 친구하고 만남을 뒤로하고 집에 늦게 들어와서는 그 친구가 한 말이 머릿속에서 맴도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가 수익을 크게 봤다는 그 세 가지 이티에프를 찾아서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하고 차트를 보니까, 와, 내 계좌 엄청 녹아내릴 때 걔 계좌는 엄청나게 불어 있을 수밖에 없었더라고. 부러움과 쓸쓸한 감정이 들 수밖에 없었어.
이때 바로 욕심과 탐욕, 그리고 조급함, 시기심, 오랜 급락에 따른 피로감, 온갖 감정들이 다 섞여서 이것들이 나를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게끔 이끌었어. 바로 포트폴리오 중에 절반을 갑작스럽게 매도를 해서 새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버린 거지. 신중히 알아보고 신중히 생각해보지도 않고 평소에 내가 투자해보지도 않은 상품에. 그런데 역시 사람이 원칙을 어기고 갑자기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면 하늘조차도 도와주지 않더라. 그 다음날 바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 사우디와 전화통화를 했고 서로 급락하는 유가를 방어하기 위해 대립을 멈추고 감산을 논의하기 시작할 것이고 미국이 전략 비축유 구입을 더 늘릴 거라고 하면서 유가는 안정될 거라는 낙관적인 얘기를 발표를 해버렸어. 바로 시장에 반응이 왔지. 그 당시에 아까 말했지만 코로나가 주된 이유이기도 했지만 급락하던 유가도 크게 금융시장을 흔들고 있었던 거거든. 유가 선물이 급등을 하고 주가가 큰 반응을 보이고 그에 따라 공포지수인 빕스는 크게 하락을 하고 모든 게 내가 새로 베팅을 했던 세 가지 이티에프와 반대로 움직인 거지. 거기다 레버리지. 와, 미치겠더라. 완전히 멘붕에 멘붕이 온 거지. 하루 만에 큰 손실을 보게 되었고 지금 생각하면 좀 차분한 마음이었으면 그래 어차피 큰 손해를 본 거니, 그리고 아직까지 코로나가 없어진 것도 아니고 여전히 경제 봉쇄는 더 엄격해질 거고 유가에 대한 수요는 줄어들 게 확실하다. 아, 그러면은 유가는 단순 한순간 반등을 했어도 좀 더 내려가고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된 뒤에 올라가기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거야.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하루 이틀 더 지켜봤다면 손해를 반 정도는 줄여서 빠져나올 기회가 있었는데 그 당시 나는 그러지 못했어. 너무 황당한 마음과 떨리는 마음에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그냥 모든 손실을 확정짓고 거기서 빠져나왔지. 이게 내가 인생 중에 몇 번 겪은 큰 손실 중에 한 가지 에피소드야. 그럼 여기서 내가 무슨 교훈을 얻었느냐, 그리고 나중에 내가 이걸 생각해보고 반성을 해보니 아, 그때 뭘 잘못했었구나 이런 걸 느낀 게 있었거든. 첫 번째로 그동안 평상시에 내가 마음에 새기고 있던 원칙이나 생각들, 그리고 어떤 자신감 이런 것들은 시장이 급락하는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는 잘 지켜지지 않는다는 거였어. 그냥 평소에 책 보고 다른 전문가들 얘기 듣고 머리로 이해하고 아, 나는 꼭 그래야지 했던 것들이 별 소용이 없더라. 내가 느낀 거는 평소 투자 시에도 항상 그런 원칙을 지키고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고 감정을 최대한 배제하려는 노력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습관화가 되어서 몸에 배어 있어야 그나마 이런 급박한 위기 상황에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 두 번째로는 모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 거지만 다시 한번 느꼈어. 본인이 아는 것에 집중하고 모르는 것에는 함부로 돈을 투자하지 마라. 많은 투자 서적에도 항상 나오는 말이고 워렌 버핏이라든가 피터 린치 같은 투자 대가들도 항상 하는 말이지. 내가 유가, 빕스, 레버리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투자 경험도 없었고 크게 아는 바도 없었어. 근데 그 당시에 그렇게 신중히 뭔가 아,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지도 않고 앞으로의 전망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의 어떤 예측, 어, 평소 어떤 경제 상황, 어떤 일에서 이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반응을 하는지 같은 것들도 체크를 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시기심, 친구가 돈 벌었던 거에 대한 어떤 질투심, 조급함? 이런 걸로 그냥 투자를 했던 거지. 그리고 나서 큰 손실을 봤던 거고. 세 번째로는 역시 굳건한 투자 심리를 배양해야 된다라는 거야. 행동경제학, 행동금융학, 투자심리학 등등 몇 년 전부터 시중에 책도 많이 나오고 사람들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배우는 분야잖아. 이성이 아닌 감정과 본능, 조급함, 다른 사람에 대한 시기와 질투, 공포에 잠식되는 이시, 이성, 이런 것들은 투자의 독과 마찬가지 요소라는 거를 거기서 항상 가르쳐주고 있지. 그런 것들을 이겨내고 참아내지 못하면, 그리고 견뎌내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투자 지식을 알고 있고 훌륭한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져 있어도 성과를 얻기는 힘든 것 같다. 그걸 다시 한번 느꼈어.
어떤 투자 지식이나 어떤 투자 방법론? 이런 것보다도 나는 사람들이 항상 먼저 공부를 해야 될 게 어떤 투자 심리에 관한 지식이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산 배분이 중요하다는 거야. 물론 이렇게 실패론으로만 끝나지 않아. 지금은 거의 그 손실을 다 복구했고, 어, 어느 정도 수익도 기록하고 있는 상태야. 그럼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지금 그 당시를 생각해보면 코로나로 인해 경기 전망이 곤두박질치고 모두 경기 침체를 거의 확정적으로 생각했었어. 금리는 최저로 내려가고 막대한 유-, 유동성이 공급됐지. 달러 가치가 고공행진을 했고. 맞아. 그나마 내가 투자 자산의 상당 부분을 미국 달러 자산으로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거의 사십 퍼센트를 미국 국채에 투자하고 있었다는 점이야. 이 당시에 달러는 원화 대비 상당히 올라왔었고, 거기다 국채는 금리 하락, 유동성 공급으로 상당히 많은 수익을 나한테 가져다 줬었거든. 그래서 주식으로 본, 주식으로 발생한 손실을 어느 정도 메꿔주고 있었어. 그래서 그 자금들을 기반으로 다시 주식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짜서 그 자금을 회복할 수 있었던 거지. 만약 내가 그때 자산 배분을 해놓지 않았었고 원화만을 가지고 있었거나 국내 주식에만 투자했었거나 아니면 미국 주식에만 몰빵을 하고 있었다거나 이러면 그 뒤에도 당연히 쭉 그거를 끝까지 유지했다면 회복을 하고 지금 큰 성과를 냈을 거야. 엄청 많이 올랐으니까. 근데 내 생각엔 열이면 일곱, 여덟 사람은 그렇게 견뎌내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자산 배분을 함으로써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었고 내 투자 심리에 안정을 줄 수 있었어. 그나마 위안을 주는 거고. 이로써 제 실패와 성공 첫 번째 에피소드를 마치겠습니다. 제 경험담이 여러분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긴 얘기 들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